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이기 때문에 당신을 뵈니까 하나님을 뵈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이 만든 걸작품이기 때문에 그렇지, 만약에 그 안에 생명이 없다면은 보면은 아무리 예뻐도 보면은 잘 모르겠어. 그죠? 근데 못생겨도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있는 자 보면요, 살아가 움직이는 거예요. 얼굴이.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 차서 항상 누가 봐도 당신을 보니 하나님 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보면은 미국 아브라함 링컨이 굉장히 실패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실패로 얼룩진 삶 속에서 결국은 성공자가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실패를 거듭거듭 할 때 저 사람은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은 실패자가 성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실패자를 세워서 성공자로 만들지 내가 잘났다고 내가 성공하겠다는 사람을 붙들고 하나님이 성공시켜주지는 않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나는 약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벌레 같은 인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자를 들어서 실패자를 들어서 성공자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도 보면은 다윗에게 삼인이 있었어요. 다윗을 돕는 용사가 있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여소보암. 여소보암은 창 하나로 삼백 명을 죽인 자들입니다. 이 창이 바로 하나님이 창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삼백 명을 죽였습니다. 오늘은 엘르아살이 지금 보리밭에서 엘르아살이 블레셋 군대를 다 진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이 상상을 한번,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세요. 한번 상상해 보시라고. 지금 보통 예전에 보면은 이 적군들이요, 거의 다 농사철에 농사를, 일 년 농사를 지어 놓으면은 큰 나라에서 계속 약한 나라를 침범해 옵니다. 그래서 일 년 수확했는 그 수확을 전부 다 빼앗아갑니다. 근데 지금 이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일 년 동안 보리밭에 수확을 해놨는데 이 블레셋들이 와가지고 이 보리밭 수확을 다 해가려고 공격을 해가옵니다. 그때 다윗은 일 년 수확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지금 지키고 있는 것이에요. 아무리 지켜도 여러분 힘이 약한 나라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큰 나라에게 짓밟힐 수밖에 없습니다.
텔레반 있죠? 쉽게 말하면은 텔레반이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이라면은 미국은 최첨단의 기술을 갖고 있고 최첨단의 이 기구를 가지고 있는 미국은 지금 블레셋과 같은 형편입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북한에 그 기구들이 전부 다 녹슬어 있지 않습니까? 녹슬은 기구들 가지고 그걸 가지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다 할지라도 미국은 한 방이면은 이 북한을 다 진멸시킬 수 있습니다. 그와 똑같은 이런 형편이에요. 쉽게 이제 제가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면. 근데 이 다윗이 이 보리밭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군사들을 또 백성들을 이렇게 지켜 우리가 먼저 공격을 해야 된다 이러면서 온갖 기, 계계를 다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블레셋이 갑자기 기습 공격을 해가오는 것이에요. 지금 창, 철병, 칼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농기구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 기습 공격까지 해가 왔을 때 과연 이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뒤로 물러갈 수밖에 없고 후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엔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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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어디까지 갔냐? 보리밭, 그 넓은 큰 보리밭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리밭에 들어갔을 때 백성들이랑 군사들은 다 도망을 가는 거예요. 도망을 갈 때 이 엘르아살이 보리밭에 딱 서가지고 지금 이들과 블레셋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엘르아살이 철병거를 가진 것도 아니에요. 철인이 아니에요. 어떻게 혼자서 이 보리밭 그 중간에 서가지고 어떻게 혼자서 그 블레셋 군사들을 다 자기가 싸움을 하겠다고 서 있는 것은 무리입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상상조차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혼자서 어떻게 그 블레셋 군대, 아주 막강한 군대, 그리고 그들은 또 훈련된 군사들이에요. 근데 그들을 어떻게 엘르아살이 아무리 자기가 용감하고 대단한 군사 중에 용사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한 사람이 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는 서 있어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 군인들이 갑자기 도망가는 것을 막 따라가다가 한 사람이 딱 서가지고 버팅기고 있으니까 생각이 좀 달라질 거 아니에요? 아니, 저거 한 사람 죽여버리면 되지. 이렇게 하고 이 보리밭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군인들이, 아, 저거 뭐야 지금 왜 다 도망가는데 저거 혼자 서 있지? 아니, 저거 지금 나를 유인작전하는 거 아니야? 우리를 유인작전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좀 생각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바뀌어지면서 야, 지금 보리밭이 수확할 때 같으면요, 이 보리가 완전히 말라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결국 화약고 같은 역할을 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만약에 엘르아살이 불을 확 붙인다면은 그 말라가지고 있는 거기에 불이 갑자기 확, 더군다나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불고 있느냐, 지금 블레셋 군인들이 오고 있는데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습니다. 음, 블레셋 방향으로. 그렇다면은 이 바람을 타가지고 불을 한번 쫙 붙인다면은 완전히 불이 어느 쪽으로 갑니까? 블레셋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 블레셋 군인들이 갑자기, 아니 저, 저 군인 한 명이 어떡하여 어? 저럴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주춤주춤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엘르아살에게 이 다윗에게 왕권을 주기 위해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 엘르아살을 쓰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엘르아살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담대함을 주셔가지고 저들을 메뚜기같이 보게 만드는 거예요. 저들을 개미같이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메뚜기나 개미 같은 거 볼 때 여러분 겁이 납니까? 안 납니까? 아무렇지도 않게끔 보게끔 해서, 그래서 자기가 목숨을 내놓고 완전히 하나님이 그 마음을 담대함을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고 또 할 수 있다는 마음을 주시고 아무렇지도 않다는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다시 말하면 우리는 밭입니다. 우린 밭은, 밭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예수님께서 목숨을 내놨습니다. 처음에는 마귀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을 때 마귀들이 아 우리가 승리했다고 완전히 자기네들 세상이라고 다 어? 말을 하고 자기네들이 이겼다고 생각을 할, 했는데 결국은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을 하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 인쳐주시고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성공한 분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것이 실패가 아니고 예수님이 죽었기 때문에 성공자였습니다. 결국은 이 엘르아살이 우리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우리 밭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보리밭을 지키기 위해서 엘르아살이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그 보리밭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어, 우리가 사탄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는 애굽에서 건너와가지고 광야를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거기에 일곱 족속이 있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애굽에서, 세상에서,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훈련을 받고 광야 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은 광야 생활입니다. 이 광야 생활을 하다가 우리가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는 것은 성령을 받으면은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가 임했으면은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자는 성령을 받지 못하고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은 결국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어떻게 일곱 족속이 있습니다. 일곱 족속하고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린 영적 싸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영적 싸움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밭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예수님 앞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겨놨는데 우리의 그 믿음에 따라서 예수님은 역사를 하신단 말이에요. 내가 그 예수님을 완전히 믿고 나는 예수님이 안 해주시면 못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에게 붙어 있을 때 우리 주님은 사탄 마귀들을 계속적으로 이겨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엘르아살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르아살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셔가지고 거기서 여러분 스스로 생각 한번 해보세요. 혼자서 거기 있다면은 그거는 그냥 단칼이에요. 그런데 그 석에 서가 있으니까 상대가 아니 무슨 배짱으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배짱으로 저기 서 있을까? 뭔가가 우리를 유인하는 작전일 것이다. 그러면서 어벙어벙 할 때 이 도망가던 군사와 도망가던 백성들이 뭐야? 돌이켜보는 거예요. 돌이켜보니까 어벙어벙하고 못 따라오니까 다시 돌이켜가지고 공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여러 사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 한 사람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세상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가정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많이 있어야 좋은 게 아닙니다. 일을 하는 사람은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근데 십 퍼센트에 내가 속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엘르아셀에게 하나님은 담대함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엘르아살이 거기에 서서 그들을 맞이할 수 있게끔. 그랬잖아요. 다윗이 골리앗, 골리앗이 덩치가 이런 골리앗을 다윗은 소, 어린 소녀였어요. 근데 군인들이 다 벌벌벌벌 떨고 있을 때 그 골리앗이 나와가지고 누구든지 나와라! 어? 나를 이길 사람 있으면 나와라고 큰 소리를 빵빵 쳤을 때 아무도 나가지 못하고 벌벌벌 떨고 있을 때 다윗이 나갑니다.
어떻게 나갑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고 잘났고 어떻다 해도 우리는 사 차원 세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탄 마귀는 사 차원 세계입니다. 그런데 예수 이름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다윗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습니다. 그랬을 때 골리앗을 물맷돌 한 방에 이겨버렸습니다. 우리도 그 물맷돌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물맷돌 한 방으로 어떻게 그 거대한 우리의 배배가 되는 그 거대한 골리앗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 물맷돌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로 여기 미간에 꽉 찢겨가 죽은 것이에요. 우리도 정말 내 상대가 저 사람은 우리는 말할 수도 없어. 저 사람은 이길 수도 없어. 이 일은 할 수가 없어. 이 일은 나 같은 사람은 할 수 없다고 그런 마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의 마음으로 결국은 진행할 때 이길 수가 있습니다. 공격했을 때 엘르아살이 그 보았을 때 전부 다 자기 눈앞에 가발새 때같이 보인다니까? 뭐같이 보였다고요? 메뚜기같이 보였으니까 그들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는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이 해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할 때는 우리에게 담대함이 옵니다. 담대한 마음이 왔을 때 할 수 있지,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실 때 해야지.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지도 않는데 내가 하려고 할 때는 하나님은 그래 네가 해? 한번 해봐봐. 음, 네가 이기나 지나 네가 할 때는 네가 해봐라. 하나님은 그냥 내 버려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 버려두면은 결국은 내가 할 때는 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포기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 안 해주시면 못합니다 하고 다 내려놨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패배자가 승리자로 바꿔주신 것이에요. 근데 마치 어, 조조 알죠? 조조. 조조가 백만 대군을 밀고 왔을 때 장비가 홀로 서서 그를 맞이한 것과 똑같습니다. 블레셋 군대는 겁쟁이들로 가득한 이스라엘 군대를 보고, 예, 의외로 군대를 보고 막 침입을 해가는데 의외로 한 사람이 보리밭에 서 있었습니다. 그 서 있는 걸 생각을 하면서 야, 저 사람이 왜 서 있을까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결국 그 보리밭에 들어갔다면은 이 엘르아살이 불을 한방 촥 해가지고 붙이면은 그 바로 불바다 해가지고 자기네들은 메뚜기가 불에 타면 어떻게 해요? 완전히 통닭이 돼버려요. 통닭이. <laughs> 예. 결국은 그런 눈으로 이 엘르아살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바뀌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 어떤 생각을 하고 바라보느냐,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 항상 물질을 가지고 물질에 내 눈이 가 있다면은 그 물질로 망하게 될 수밖에 없고, 권력을 바라보면서 나도 저런 권력자가 되고 싶어하고 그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갈 때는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살아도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과 붙어있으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예수님 하라면 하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고 하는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힘쓰고 애쓰는 자들은요, 주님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승리의 궤계를 부를 수 있게 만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해주시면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 그 마음을 주셨을 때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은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엘르아살이 혼자서 거기서 절대로 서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담대함을 주셨기 때문에 거기서 승리, 패배가 승리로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아, 예수님은요 한 번도 자기 마음대로 했다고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전부 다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했고, 아버지가 시키는 말을 했고, 아버지가 시키는 일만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승리자로 되어서 우리가 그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승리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일들이 승리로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실패하는 것 같죠? 안 그래요? 그래서 여튼 어쨌든 이 저 엘르아살이 혼자 그 서 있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셨기 때문에 결국은 그 엘르아살이 예수라는 것을, 우리는 모든 성경은 다 예수에 대해서 쓰여 있습니다. 엘르아살이 강한 용상은 무엇하고 엘르아살이 강하게 했으면 무엇합니까? 이스라엘을 갖다가 블레셋을 이기면 무엇합니까? 결국은 이 엘르아살이 예수님을 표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블레셋이란 이 악한 사탄 마귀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공격해가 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 사탄 마귀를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건강하고 담대하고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임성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하면 사탄이 웃기고 있네 이런다니까요. 사탄이 놀고 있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귀신은 물러갈지어다 하면서 기도하면요, 예수 이름 앞에는 이 귀신은 벌벌벌벌 떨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국은 이 엘르아살 눈에는 전부 다 메뚜기 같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 눈에는 전부 다 사탄 마귀가 메뚜기같이 개미떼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보리를, 보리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보리밭인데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한 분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그 예수님만 우리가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만 예, 믿고 살아갈 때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승리자로 만들어 주십니다. 승리자는 세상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승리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 때 승리할 수 있지, 세상의 물질 가지고 승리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권력 가지고 승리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명예 가지고 승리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지식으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승리하는 것 같지만 실패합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붙어 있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지식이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지혜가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물질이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성공을 시켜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 두렵습니까? 무엇이 부끄럽습니까? 무엇이 안 됩니까? 우리, 우리 주님을 얼마만큼 믿느냐에 따라서, 내 믿음의 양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이 다 해주신다 하지만 내 믿음은 요만한데 성령님이 다 해주신다고요? No, 아닙니다. 시험을 칠 때도 학생들이 시험을 칠 때 대학교 들어가려고 시험을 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다 모르는 것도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셔가지고 잘하게 해주셔가 시험 합격해 주세요. No! 아닙니다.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나님 내가 공부한 거 생각나게 해주시고 공부한 만큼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다 가르쳐줬다. 그것 좀 이상하긴 해요. 물론 별개도 있지만, 그러나 거의 다 내가 한 만큼 아는 만큼 기억나게 해주셔가지고 역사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려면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 외에 우리를 더 신앙의 깊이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예수 외에 우리가 더 신앙 성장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우리가 신앙이 성장되고 말씀으로 우리가 신앙이 성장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더 깊이 읽고 더 깊이 알고 더 항상 묵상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깨달았습니다. 패한 장소가 다시 승리의 장소로 바뀌는 것입니다.
패했는 것 같지만 다시 승리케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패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승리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는데 왜 이렇게 우리 안 돼? 일들이 안 되지? 난 하는 일마다 안 돼. 하는, 하는 일마다 패하는데? 그럼 이거는 목사님 무슨 뜻입니까? 그렇게 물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여러분, 하는 것마다 패하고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것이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맡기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합력하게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안 되는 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우리 하나님은 패배된 것을 가지고 승리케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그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들고 우리를 지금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내 지식을 믿지 않습니까? 내 지혜를 믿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내 경험을 믿지 않습니까? 내 노하우를 믿지 않습니까? 이렇게 믿어가지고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실패가 없습니다. 실패할 때 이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게 하는 지금 역사구나, 이렇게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감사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걸 통해 가지고 욥이 배의 축복을 받았다 했습니다. 지금 엘르아살을 통해서 보리밭을 다 빼앗기지 않고 다 가졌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블레셋 군대들이 가지고 온 병기들, 철병기들, 가지고 온 곡식들, 그거 다 놓고 도망갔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더 배배로 역사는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은 최하가 삼십 배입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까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렇게 하려면은 여러분 정말 승리하고 하고 싶지 않습니까? 승리하려면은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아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으세요. 그렇다고 이 말씀만 읽으면 이거는 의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어놓으면은 머리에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성령이 필요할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성령이 말씀해 주십니다. 결국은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모르면은 그 말씀이 있는지 아닌지도 모를 때는 성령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많이 읽어놓으면은 어떤 환경에 따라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염려하지 마라. 불 가운데 가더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하시고, 물 가운데 가더라도 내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 말씀을 막 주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말씀 같은 거, 어? 예레미야 말씀 같은 거. 이런 읽어 놨을 때 그 말씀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하시고 시행하시는 하나님이다 말이에요. 결국은 말씀을 큰 음성이 아니라 내 속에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것을 우리 주님이 천사를 통해서 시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승리자는 내가 승리하려고 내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패배자는 항상 내 지식을 의지합니다. 패배자는 물질을 의지합니다. 패배자는 세상의 권력자를 의지합니다. 그러나 승리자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승리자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 임마누엘 코람데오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항상 승리하는 자가 되어서 이 땅에서도 승리하고 또한 영원한 천국까지 가서 항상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